오늘은 예비 신부님께서 잃어버리신 결혼반지를 찾아드리러 충북 보은에 있는 서원 계곡에 가고 있는데요. 예비 신랑님께서 대신 제보해 주셨는데요. 예비 신랑 신부님께서 친구들과 함께 계곡에 놀러 갔는데 반지를 잃어버리지 않으려 가방에 넣어놨다가 반지가 가방에서 빠져 잃어버린 아이러니한 상황입니다. 더욱더 아쉬운 게 이 반지가 단종된 반지여서 그냥 포기하고 다시 구하려고 해도 구할 수가 없는 반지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보물사냥꾼 Indiana Oops입니다. 네, 의뢰인께서 반지를 분실하신 곳 충북 보은의 서원 계곡 도착했고요. 일단 의뢰인분과 통화 한번 해볼게요. 혹시 통화 가능하실까요?
아, 네네.
예, 도착했거든요. 제가 혹시 영상통화 걸어도 될까요?
네네네.
저 바로 걸게요. 일단은 이게 그 말씀하신 화장실에서 건너서 왼쪽에 있는 곳이에요. 말씀하신 곳. 맞죠?
네.
쭉 들어와서 이 바위에 올려두셨다가 저쪽으로, 좀 멀리 이동하셨네요.
네, 저를 옮겼.
뭐 대략적인 동선은 나오겠네요. <laughs> 여기 말고 또 의심되는 곳은 없으세요?
차 주차했던 곳.
네, 의뢰인께 자세하게 상황 설명 들었고요. 계곡 옆에 주차하시고 반지를 잃어버릴까봐 미리 작은 가방에 반지를 넣어뒀다고 하십니다. 그리고 계곡을 향해 길 따라 쭉 걸어가셨고요. 물놀이 스팟으로 오셔서 반지가 들어있는 가방을 입구에 있는 큰 바위에 올려두었다가 사람들이 많이 몰려서 저기에서 이쯤으로 가방을 옮겼다고 하십니다. 그렇게 물놀이 즐기다가 갑자기 일행분이 다쳐서 급하게 집에 갔다고 하시는데요. 집에 가시는 길에 차에서 보니까 반지가 없다고 합니다. 일단 예비 신부께서 가방에서 뭘 꺼낸 적도 거의 없고 반지를 끼고 물놀이도 하지 않았다고 하시니까 이동하는 과정에서 가방이 흔들리며 반지가 빠졌을 가능성이 높을 것 같아요. 실제로 의뢰인께서 가방에 공간이 좀 많았다고 하십니다. 일단 그래서 물놀이 장소에서 가방이 이동한 루트 한번 싹 뒤져보고 또 광범위하게 여기 한번 싹 뒤져보고요. 그 다음에 의뢰인이 걸어오신 곳 주차 포인트까지 한번 싹 뒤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하자마자 뭐가 있는데요? 소주 병뚜껑 쓰레기입니다. 반지를 잃어버린 지 일주일쯤 지났는데요. 일주일이면 시간이 엄청 흘러서 반지가 땅에 묻힐 정도는 아니니까 깊게 묻혀있는 탐지물은 과감하게 패스하고 이런 큰 돌 치워가면서 얕은 탐지물 위주로 꼼꼼하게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네, 쓰레기. 그냥 쓰레기였습니다. 에이, 쓰레기. 뭔가 있는데요? 네, 참이슬 뚜껑 쓰레기. 지금 일단 반지가 들어있는 가방을 옮긴 루트를 한번 다녀왔는데요. 쓰레기밖에 없습니다. 지금 아침 8시 반인데도 땀 보세요, 땀. 너무 더워요. 자, 오늘 날씨에 무리하면은 제가 쓰러질 것 같고요. 일단 최선을 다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더우니까 물 마시고 5분 쉬었고요. 한 번 더 갑니다.
자, 뭔가 의미 있는 소린데 시원 소주병 뚜껑입니다. 이번 거 매우 깊이가 얕고 제 기준 18K 금반지 소리와 흡사합니다. 캔 뚜껑 풀탭입니다. 에이. 이렇게 한 번 더 다녀왔고요. 이렇게 쓰레기만 나옵니다. 18K 반지 이 100원짜리와 ID 값이 비슷할 건데요. 반지 위에 큰 돌이 있다고 쳐요. 무거워. 반지 위에 큰 돌이 있어도 이렇게 탐지기가 웬만하면 읽을 수 있거든요. 이 정도 깊이는 여기에 있으면 분명히 찾을 수 있을 겁니다. 그런데 문제는 장소를 확신할 수 없다는 겁니다. 그래도 제가 맡은 일이만큼 최선을 다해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거 소리와 ID 값이 좋은데 문제가 있다면은 조금 깊이가 깊어요. 아, 바로 보인다. 네, 풀탭, 캔 뚜껑 쓰레기입니다. 자, 이런 것도 나오니까 반지 있으면 분명히 나올 텐데 안 보입니다. 다행히 지금 그늘이 지고 있어서 좀 할만해요. 다행입니다. 자, 이번 거 정말 느낌이 좋은데요? 아, 그냥 느낌 좋은 쓰레기였습니다. 네, 지금 2시간쯤 했는데 28도 너무 덥습니다. 지금 해도 뜨고 너무 더워서 한 5분 쉬었다 할게요. 이거 깊이와 소리 모두 좋은데, 아, 동전. 네, 2011년 100원입니다. 네, 지퍼 쓰레기고요. 정말 쓰레기 겁나 많습니다. 큰 돌을 최대한 치우면서 꼼꼼하게 찾아보고 있고요. 탐지물이 묻혀있는 깊이, 방향, 그리고 탐지 방향에 따라서 탐지기가 다양하게 반응할 수 있기 때문에 찾아봤던 곳을 몇 번이며 반복하며 찾아보고 있는데 안 보입니다. 네, 말씀하신 곳 2시간 반 동안 정말 꼼꼼하게 뒤져봤는데 뭐 나오는 게 없습니다. 자, 일단은 의뢰인께서 말씀하셨던 지나갔던 길목 그리고 주차했던 곳을 한번 찾아볼 텐데요. 지나갔던 길은 다 이렇게 철근이 매립되어 있어서 탐지기로 찾을 수가 없습니다. 눈으로 한번 잘 찾아볼 거고요. 주차했던 곳에 화단이 있더라고요. 거긴 한번 탐지기로 찾아보겠습니다. 이렇게 길에 있었으면 눈에 띄어서 아마 누가 주워갔을 겁니다. 이런 낙엽 모인 곳에 아, 없네요. 이런 트렌치에 빠졌을 수도 있는데 여긴 없고요. 여기가 차를 세웠던 길가인데 여기에서 차에 타면서 반지가 빠졌을 수도 있죠.
네, 말씀하신 곳 화단에서도 뭔가 특이점은 없습니다. 주차하신 곳 확인하고 돌아오는 길 반대편 길로 오면서 다시 한번 확인해 봤고요. 네, 지금 시간 11시 30분, 3시간째 말씀하신 곳 찾아보고 있는데 뭐 나오는 게 없습니다. 이제 뭐 전략이고 뭐고 없습니다. 전투적으로 1시간만 더 빡세게 찾아보겠습니다. 제발 나와라. 아, 네, 소주병 뚜껑 띠 쓰레기입니다. 네, 방금 의뢰인과 통화했는데 또 다른 변수가 발생했습니다. 반지를 잃어버린 지 일주일밖에 안 지났기 때문에 이 지형에 변화가 없을 줄 알았는데 지금 이게 물이 많이 빠진 거래요. 그래서 의뢰인은 물이 차 있는 여기보다는 물이 안 차 있는 이쪽 길로 가방을 옮겼다고 하십니다. 물론 여기도 아까 찾아본 곳이긴 하지만 좀 더 꼼꼼하게 찾아볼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바로 뭔가 있습니다. 네, 병뚜껑 쓰레기고요. 네, 맥주병 뚜껑 쓰레기입니다. 의뢰인의 새로운 제보에 희망을 갖고 더 찾아보고 있는데 아직까지 나오는 게 없습니다. 뚜껑 띠 쓰레기. 네, 풀탭 쓰레기 나왔고요. 네, 한 4시간 동안 싹 뒤져봤는데 뭐 나오는 거 없습니다. 아쉽네요. 한 4시간 동안 보물찾기 해봤는데요. 이번 미션 아쉽게 실패했습니다. 뭐 제 역량이 부족해서 아직 저기에 남아있거나 혹은 누군가 주워갔을 수도 있겠죠. 미션에 성공하면 의뢰인께서 행복해하는 모습이 정말 기분 좋은데 오늘은 아쉽게도 그 모습 볼 수 없겠네요. 일단 아쉬운 결과 의뢰인께 전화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쉽네요. 네, 이렇게 분실물 찾기 미션 실패하면 장소를 공개하지 않는 게 보통인데요. 왜냐면 누군가 정보를 악용해 이득을 취할 수 있기 때문이죠. 그런데 이번 건은 의뢰인과 많은 대화를 나누고 고민한 끝에 장소를 공개하기로 했습니다. 잃어버린 반지를 공개 수배하기로 한 건데요. 그만큼 간절하시기에 리스크를 안고 공개 수배를 진행하시는 거죠. 올해 6월 21일 이후 충북 보은군 서원계곡 인근에서 프레드 포스텐 반지를 습득하셨거나 혹시 인근에서 탐지를 하시다가 발견하신 분, 앞으로 발견하시는 분은 꼭 제보 부탁드립니다. 해당 반지의 중량 시세 이상으로 사례한다고 하시니까요. 꼭 제보 부탁드립니다. 이 영상 많은 분들이 보셔서 주인에게 반지가 돌아갈 수 있도록 공유 부탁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끝.